유리함수를 적분할 때는 그 함수를 간단한 유리함수의 합 또는 차로 나타내어 적분하면 편리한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integral x-3분 x제곱 빼기 3x 더하기 4를 적분하면서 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하트로 쪼개서 식을 구할 수가 있지요. 자, 식을 구해보면은 integral x 더하기 x-3분의 4 전체의 dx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정적분의 값은 2분의 x제곱 더하기 4ln 절대값 x-3 플러스 적분상수 c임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요 두 번째 이 integral 같은 경우에 integral 주어진 식이 x분의 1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1 전체의 dx로 부분분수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각각을 쪼개면은 ln 절대값 x 마이너스 ln 절대값 x 더하기 1 플러스 c가 되므로 ln끼리 합치면 우린 주어진 식이 ln 절대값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c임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 5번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트, 이런 식으로 하트로 식을 쪼개면은 integral 2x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5 전체의 dx임을 구할 수 있으므로 주어진 부정적분은 x제곱 마이너스 5 ln 절대값 x 더하기 1 플러스 c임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해보겠습니다. 주어진 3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를 x 더하기 5로 약분하면은 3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를 x 더하기 5로 나누면 3x가 있고 3x제곱 더하기 15x 이므로 빼고 빼고 마이너스 5x 더하기 2가 되고요. 얘를 다시 마이너스 5 적으면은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5이므로 빼고 빼면은 27이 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은 integral 3x 마이너스 5 더하기 x 더하기 5분의 27 전체를 dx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부정적분을 구하면은 2분의 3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27에 ln 절대값 x 더하기 5 플러스 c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 식을 이제 부분분수로 식을 쪼개면은 이 값 같은 경우 integral 2분의 1에 x분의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1임을 우리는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요거 식을 부호를 좀 반대로 잘못 적었네요. 네, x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x분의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2분의 1은 앞으로 나오므로 2분의 1 전체에 ln 자, x-2 빼기 ln 절대값 x 플러스 c가 되므로 다시 적으면은 2분의 1 ln 절대값의 x분의 x-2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식 요 integral을 구하면 얘는 integral x-1분의 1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1을 주어진 식에서 x-1분의 1에서 x 더하기 1분의 1을 뺀 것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으므로 이런 식으로 dx가 될 것이고요. 각각을 구하면 ln 절대값 x-1 마이너스 ln 절대값 x 더하기 1 플러스 c가 됩니다. 따라서 ln c가 합치면 x 더하기 1분의 x-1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네, 삼각치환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양변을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좌변은 1이고 우변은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dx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값 0에서부터 1까지 x제곱 더하기 1분의 1 dx 같은 경우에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고 적절히 변환하면은 x의 값이 0이면은 자, 세타 같은 경우에는 0일 거고요. X가 1이면 세타는 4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값 같은 경우에 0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하는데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했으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1분의 1이 있고요. Dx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면은 여기는 dx는 전체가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공교롭게도 얘와 얘가 약분되기 때문에 integral 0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 1 d세타, 즉 세타의 값이 우리는 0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는 것이므로 값이 4분의 파이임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x는 시컨트 세타로 치환하여서 활동 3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주어진 등식의 양변을 x는 시컨트로 치환해서 주어진 등식을 적분해 보겠습니다. 양변 x로 미분하면은 1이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의 d세타 dx임을 우리 알 수 있고요. 문제에서 나온 루트 2분의 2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x dx 같은 경우에는 자, x가 루트 2면은 주어진 이 식에서 세타 같은 경우에는 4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 X가 2가 되면은 세타는 3분의 파이가 될 겁니다. 따라서 주어진 적분 같은 경우에는 4분의 파이부터 자, 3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는데 시컨트 루트 x를 시컨트로 했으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분의 시컨트 세타가 있고요. 자, 특별히 여기서 자, dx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쉽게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 자, d 세타로 바뀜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분모에 있는 시컨트 제곱 빼기 1은요, 선생님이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시컨트 제곱 빼기 1은 탄젠트 제곱 세타랑 같습니다. 즉, 요 값 자체는 절대값 탄젠트 세타랑 같은데요. 주어진 세타의 범위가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니까 이 범위에서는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절대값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랑 같습니다. 즉, 요 탄젠트랑 요 탄젠트가 약분되어서 주어진 값의 적분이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는 것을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얘는 탄젠트 세타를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넓이를 구하는 것이므로 루트 3 마이너스 1이 해임을 구할 수 있습니다.